요즘 바쁘실 텐데 건강을 위해서 영양제를 챙겨드시나요. 그동안은 약국을 어슬렁거리며 수만 가지 약들을 사서 들고 다녀야만 했습니다. 하지만 못 찾겠다 영양제 영양제 그래서 챙겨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운스. 하하 게 영양제. <laughs> 나랑 똑같다. 이렇게 못 챙겨 먹는 영양제를 매일 아침 챙겨주는 그런 보험은 없나요. <laughs> 아, 정신을 차려. 피곤했죠. 아, 들어있는 과연 어떤 지시를 내릴까요? 아, 아 매일 아침 한 숨입니다. 지금 환자분은 비타민과 미네리 엄청 부족한 상태예요. 하지만 매일 아침 시술하면 괜찮을 거예요. 그래서 아, 매일 아침 5cc 네가 처먹지 말고. 어머나 막둥이야, 막둥이 그 아침에 그 오는 거나 있잖아. 그 매일 아침 어그죠이 화장실로 갔다. 엄마 먹었어. 뭐 제가 신청하세요. 매일 아침, 매일 아침 먹으며 비타민 미네랄이. 여러 가지 다지우오먹으면치